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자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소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6장 함께 찬송합니다. 충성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쁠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절에서 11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봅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clears throat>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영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 없어질 영광 때문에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르는 삶이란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이 바울이 이 거짓 일꾼들의 잘못을 지적하자 그들은 이 바울의 사도직을 공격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서로의 약점, 가지고 함께 그들이 공격을 하면서 서로의 치부를 이렇게 드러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바울은 이 추천서가 또 없기 때문에 사도가 아니라고 공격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을 증명하는 근거를 그들에게 늘 제시해야 됐고, 그 제시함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된 일꾼, 어떻게 보면 그 당시 추천서를 가진 자신들이 사도로서 자격이 있다라고 이야기했던 이 고린도 교회, 이 거짓 일꾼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 또 바울은 추천서가 없지만 사도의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서 서로가 서로가에게 이 자신들의 정당성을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 바울을 대적하는 거짓 사도들은 유대주의자들이 써준 추천서를 내밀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바울이 오늘 이야기하는 것이 죽은 문서라고 율법 조문이라고 이야기한 것이 이 유대인들이 써준 추천서를 가지고 사도직을 행하는, 그러니까 죽은 이 사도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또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에게 있어서 이 그들 안에 어떻게 보면 고린도 교회가 큰 교회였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작은 교회였다면 이 바울의 사도권에 대해서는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았을 텐데, 이 고린도 교회가 크다 보니까 자신들이 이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거짓된 일꾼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또 그것을 지적하는 자를 공격하는 일에 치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크면 클수록 화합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정치적으로 그 교회의 모습들이 바뀌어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어떻게 따라가며 살아갈 것이냐, 오늘 바울이 그것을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성도들이 바로 살아있는 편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율법 조문은 죽은 문서이고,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그 복음대로 살아가는 자들은 살아있는 편지, 다시 이야기하면 그들의 삶의 고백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게 되고 복음이 증거되게 되고 복음의 증인이 된다는 그 사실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 수밖에 없었냐? 이때만 해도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 안에서 어떤 것이 옳고 그르냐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거짓 일꾼들은 무엇을 가지고 그 판단을 하냐면 예수님의 복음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익과 자신들의 권리 또 자신들의 권력에 대해만 치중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을 지니고 살 것이냐, 어떤 은혜를 내가 받았더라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는 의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르는 삶이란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세워진 교회로 우리들의 삶의 결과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그것이 믿음의 결과로 나타나게 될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날마다 임하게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은 우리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읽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예배가 되어야 될 이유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내 삶의 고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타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이야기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인 된 자들이 인위적으로 무언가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식의 틀에 맞춰서 거기에 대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들의 삶의 하나, 말이나 행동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는 삶, 어찌 보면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지만 그것이 가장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내 삶 속에서 내가 할 일이 무엇이냐, 내가 어떤 뜻을 품고 살아갈 것이냐, 또 그것이 어디로부터 오냐가 정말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부르심을 받았더라면 그것이야말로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거짓 교사들, 거짓 일꾼들은 추천서를 강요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은 어느 조직의 인정을 받았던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께 사도로 인정받았다는 것을 강조했다는 거예요. 그럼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체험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추천서는 뭐냐면 그냥 임의적으로 발이 써주는 그냥 글 하나의 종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만 해도 그런 것이 아주 중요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들 신앙생활 정말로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신학교 졸업장도 마찬가지. 사람의 노력으로는 충분히 그것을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내가 알지 못하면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것처럼 이 우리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겠노라고 이야기하는 것, 어떻게 보면 이 우리들 사이에서도 이 밖에 이 다른 외부에 나가서 세미나도 듣고 어떤 자격증을 따아가서 나 그걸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말은 할 수 있지만 그것이 내 노력으로 된 것이라면 그건 종이 조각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필요한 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응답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음성, 예수님의 음성에 응답을 하면서 사도의 삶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오늘 우리를 부르시는, 나를 부르고 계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내가 들을 수 있어야 되고, 그 음성에 내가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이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르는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들 마음속에 소명의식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소명의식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 소명이 사람에게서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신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됩니다. 이 교회 안에서 또 우리가 어떤 일을 준비하면서 이 인간적인 허세를 볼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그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허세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나약하고 부족한 존재인 것을 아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사도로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부르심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증명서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또 어떤 이 이력서에 글씨 한 줄을 더 쓴다고 해서 그것이 그 사람의 가치를 바꿔줄 수 있는 일이기도 하지만 대부분 필요한 건 무엇이냐면 자신이 하나님의 소명을 가지고 살고 있느냐는 겁니다. 그 소명이 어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 살아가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소명을 발견하는 것이 어렵지는 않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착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소명조차도 내가 내 노력으로 얻으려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는 거예요. 나는 하지 않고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만들어주시고 그 일들을 감당케 하시면 그것이 바로 소명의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냐? 예수님은 그를 사용하셔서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변화되는 역사를 목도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선교의 현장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이런 일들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계획, 그것을 경험하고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될 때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 어찌 보면 어떤 증명서를 가지기 위해서 내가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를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내가 응답할 수 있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 소명을 통해서 나타나는 달란트를 잘 감당하고 그 삶 속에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사실을 내가 인정하는 그 순간에 우리들의 삶 속에 넘치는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열매로 알게 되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참된 일꾼은 그 지위에 합당한 삶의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영향력을 주고 있는지를 내가 한 번쯤 생각해 봐야 한다. 그리고 우리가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도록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르는 삶, 그 삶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그 소명을 내가 감당하게 되고 그 소명을 통해서 그 소명 앞에 내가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삶의 열매가 더욱더 맺혀지게 되고 하나님의 참된 일꾼으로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오늘 여러분 삶 속에 있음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복된 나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신 주님의 뜻을 바라보며 그 길 가운데 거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르는 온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셔서 정말로 겉으로 드러나는 직분이 나를 만들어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본질을 회복하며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직분이 더욱더 귀하고 영광스러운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럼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더욱 닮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도록 하심을 통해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본질로 살면 삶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어서 삶의 열매를 맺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